SBS 드라마 펜트하우스 삼가 배려없는 자료화면 사용을 사과했다. 앞서 지난 삼 일 방송된 펜트하우스 삼십삼 회에서는 무너진 헤라팰리스를 다루면서 뉴스 특보 장면을 집어넣었고, 여기에 지난 유월 발생했던 광주 건물 붕괴 참사 보도 화면을 사용했다. 광주 건물 붕괴 참사는 광주 동구 학동 재개발 철거 현장에서 발생한 사고다. 오 층 건물이 갑자기 무너지면서 건물 앞을 지나던 시내버스를 덮쳤다. 버스 탑승객 아홉 명이 숨졌고 여덟 명이 다쳤다. 이뿐만 아니라 펜트하우스 삼는 이날 방송에서 포항 지진 피해 뉴스 화면 또한 가져다 썼다. 피해자들의 아픔이 묻어나는 당시 뉴스 보도 화면을 아무 연관 없는 드라마에 썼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비판이 일었다. 이에 펜트하우스 삼 제작진은 부적절한 장면이 사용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광주 학동 붕괴 사고 피해자 및 가족분들, 포항 지진 피해자 및 가족분들, 그리고 모든 시청자분들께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라고 밝혔다. 제작진은 해당 장면을 재방송과 바드에서 삭제하는 중이라고도 했다. 문제가 불거진 데 대해서는 경위를 파악하겠다고 했다. 아래는 제작진 사과문 전체다. 도혜민 에디터, 하이민, 두의 터프포스트, 케야.